안녕하세요, 우리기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스 조입니다. 자, 제가 일월 이십오일 이렇게 여러분들께 주말 일요일에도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는데요. 금요일날 이렇게 우리기술이 십오 점 사구 퍼센트라는 급락이 발생했다 보니까 여러분들 많이 당황하셨을 겁니다. 특히 여기서 우리가 지금 현재 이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이런 원전주들을 봐도 이렇게 상승으로 마감이 되는 모습을 보여줬었고, 원전 이티에프 또한 전부 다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렇게 우리기술만 갑자기 급락이 발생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지금 현재 우리가 우리기술이 이번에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었죠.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공시에서 이유를 찾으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이 투자 경고 종목 됐다고 갑자기 이렇게 십오 점 사구 퍼센트 급락 나오는 거, 이런 거 절대로 흔한 케이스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왜 이 우리 기술이 하락이 나오고 있는 것인지 여러분들께 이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월요일날 여러분들이 결국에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 흐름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분석을 드릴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우리 기술 지금 현재 차트 제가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지금 현재 우리가 보시면은 이 상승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대폭으로 증가합니다. 근데 이 하락하고 있는 이 조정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이렇게 대폭 줄어 있는데요. 자, 이것이 무엇이냐면 결국에는 이것은 개인들이 의미가 있게 매도를 던지면서 무너지는 하락이 아니라 이건 특정 주체가 의도적으로 가격을 눌러가지고 만드는 조정이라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더 여기 밑에서 싸게 매수를 하기 위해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이렇게 투매 현상을 발생시켜가지고 개미들에게 매도를 요구하는 구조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 범인이 누구인지 한번 화학, 파악을 해보시면은, 자, 지금 현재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외국인들이 매도를 했으니까 외국인이 했나? 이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 자, 우리가 지금 이제 증권사 순위를 보시면은, 자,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오늘 이 신한투자증권과 삼성은 매수량이 영이에요. 하나도 매수하지 않고 삼성에서는 이백삼십만 주의 매도가, 신한투자증권에서는 이만 육천 주의 매도를 쏟아내면서 하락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 두 창구는 무엇이냐? 이 두 창구는 지금 현재 이 공매도, 공매도 대량 보유 잔고 주체입니다. 자, 이들이 공매도를 대량으로 보유하고 있는 그런 주체들인데, 자, 근데 지금 현재 우리가 이 공매도도 그러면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자, 삼성과 그리고 이쪽에서 매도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자, 우리가 지금 현재 우리 기술의 이 공매도 잔고 보유 수량을 보시면은, 자, 이렇게 잔고가 지속적으로 줄어들고 있는 모습이 지금 현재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공매도 잔고를 제가 차트로 만들어 왔는데요. 자, 일단 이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공매도 평단가가 사천백 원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주가가 갑자기 급등하는 모습이 보였죠. 여기서 갑자기 주가가 급등을 하기 시작하면서 지금 현재 이십일 일만 하더라도 주가가 팔천구백삼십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그러면서 주가가 여기 평단가를 넘어가기 시작하는 이 시점부터 갑자기 공매도 잔고가 급락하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백십이만 주가 상환이 되면서 이것이 무려 백팔십오억 원 규모의 상환입니다. 그렇게 해서 공매도 잔고가 줄어드는 일월 십오일부터 우리가 지금 차트를 보시면은 이때부터 갑자기 상승하는데, 여기서 지금 현재 이 숏 커버가 들어오면서 이 기관사들의 환매수가 지금 들어왔기 때문에 가격이 이렇게 상승할 수가 있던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계속해서 가격이 상승을 하다 보니까 공매도 잔고가 급락하기 시작하고 가격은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이 남아있는 숏스퀴즈 물량은 사백오십삼억 원입니다. 이미 백팔십오억 원 규모가 상환이 되었는데 남아있는 사백오십삼억 원까지 만약에 상환이 된다면은 그러면은 이 손실이 극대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들은 이 uptick rule 예외를 지금 현재 급증시키면서까지 폭등 직전에 집중적인 이런 uptick rule 예외가 발생을 하고 있다는 거. 지금 현재 일월 이십일에도 이제 삼만 주 이상을 시장가에 매도를 했는데 주가 방어에 실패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공매도 잔고가 이렇게 지속적으로 이렇게 줄어들고 있는 가운데 가격은 지금 여기, 여기서까지 다시 할게. 지금 이 공매도 잔고는 일월 십구일까지밖에 집계가 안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공매도 잔고가 지속적으로 줄어든다면, 가격이 계속 올라간다면 이 숏스퀴즈가 되고 있는 물량이 더 많아질 수밖에 없고, 결국에 기관들은 이렇게 티가 나는 이런 매도까지 해가면서까지 이렇게 가격을 짓누를 필요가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금 현재 봤을 때 너무 의도적으로 아무런 악재나 아무런 공시가 없이 다른 테마와도 지금 현재 커플링이 되어 있지 않은 말도 안 되는 하락이 나오다 보니까 지금 현재 우리 기술 많은 개인들의 매수와 그리고 다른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는 거, 이것은 전형적인 공매도로 누른 다음에 바닥 매집하는 패턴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공매도 세력들이 손해를 보고 있어가지고 이 손실을 메꾸기 위해서 지금 현재 이런 하락이 발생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우리가 분봉을 보시면은 장 초반에 매도한 이후에 그 다음에 바닥 매수하고 반등시키고 이런 동일한 패턴이 지금 현재 여기서도 지금 반복이 되고 있다는 거 우리가 확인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동일한 수급 패턴이 발생하고 있는 이런 가운데 우리가 한국의 원전 이티에프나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다른 원전주들도 상승이 나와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한 번만 더 이제 시장 수급이 원전으로 돌아온다면, 그렇다면 결국에 이 공매도 숏스퀴즈 더 터지면서 상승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고, 그러면서 우리가 지금 보시면은 이천오십 년까지 원전 비중의 삼십오 퍼센트를 유지를 하면서도 대형 원전은 이십, 에스엠알은 지금 현재 열두 기가 필요하면서 국민의 여론도 원전 필수 쪽으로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내 유일의 엠엠아이에스와 거기다가 방산 자회사 모멘텀까지 가지고 있는 이 우리 기술로 이 수주가 몰릴 수밖에 없고 실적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고점에 진입해가지고 손해를 보고 계신 분들도 지금 현재 여기서는 이 공매도 세력들의 다분한 의도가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바닥이 확인된다면 여기서 비중을 오히려 늘리는 식으로 여러분들의 평단가를 낮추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지금 가장 여러분들이 하면 안 되는 행동이 오늘 정말 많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하락 후에 반등 나오니까 막 추격 매수 들어가고 이러시는데, 자, 우리가 이 분봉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서 추격 매수 들어오는 거, 우리가 오늘 보더라도 이 키움증권 창구에서 매수 들어오는 건 많이 보이고 있는데 다시 밀리니까 또 여기서 손절하고 이러면 여러분들 가장 나쁜 패턴이에요. 주주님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어디까지 올라가야지 팔아야 되는지 목표가 설정에 대해서, 그리고 이 바닥 같은 경우도 얼마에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 바닥에 대해서 이거를 기준 없이 하면은 그냥 뭐 꿀 보면 달려드는 벌처럼 추격 매수하고 좀 내려간다고 손절하고 여러분들 평단가만 높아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줄어드는 패턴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술은 이렇게 급격한 하락이 나온 만큼 여러분들 월요일날 우리가 장 초반부터 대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주말 동안 제가 여러분들께 이 원전 관련으로 해외 뉴스와 그리고 미국장도 보면서 여러분들께 이 장 초반에 대해서 대응 방법 제가 여러분들께 꽉 잡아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단톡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술 주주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단톡방인데요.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께 대응 자료와 타점 또한 드리고 있으니까 자, 정보방 입장에서 저와 함께 대응하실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일구삼 칠이구구로 간단하게 우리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모두 무료로 정보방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신 다음에 우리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기술 주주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 종목을 하나 갖고 왔는데요. 영상을 여기까지 보시는 분들이 십 퍼센트 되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여기까지 영상을 보셨다면은 여러분들은 상위 십 퍼센트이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이 종목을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종목까지 꼭 선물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제가 가져온 종목은 우주항공 테마 종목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확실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 스페이스X와의 협업기업, 그리고 팔콘 나인 로켓 실발사 이력을 보유하고 있고 국내에서 유일하게 위성 본체와 탑재체, 지상국, 그리고 영상 데이터까지 풀 라인업을 가지고 있는 국내 유일의 기업입니다. 거기다가 낮은 시총을 가지고 있고 세력들의 매집이 완료가 되어 있는 종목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에서 매물대가 이렇게 지금 현재 매집이 되어 있다는 거, 그러면서도 이렇게 거래량으로 우리가 매집이 되고 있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보시면은 여기 전고점 돌파를 앞두고 있는 여기서 장대 양봉 거래량이 연속으로 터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지금 현재 거래량이 터지는 횡보, 즉 강한 매집의 신호이죠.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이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이 개인들의 물량을 흡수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종목, 제가 여러분들께 이 수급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공개를 드리진 못하고 이렇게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일구삼 칠이구구로 우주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로 이 종목의 이름과 그리고 이 세력들의 평단가, 그리고 여러분들께 타점까지 이렇게 총 삼 종 세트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우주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서 우리가 지금 보면은 지금 현재 우주항공 같은 경우는 일조 달러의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한국은 걸음마 상태예요. 지금 현재 보시면은 한국 같은 경우는 십일억 달러를 투자하고 있는데, 자, 옆 나라인 일본 같은 경우도 오십억으로 거의 다섯 배, 미국은 무려 팔백억 달러. 여러분들 팔백억 달러면은 무려 백십육조 원입니다. 네, 이런 어마어마한 우주항공의 투자가 지금 현재 이천이십육 년 기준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 우주항공 같은 경우는 이천삼십 년까지 천백조 원까지 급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연간 성장률이 지금 약 십오 퍼센트로 칠 년 만에 시장 규모가 세 배 이상 확대될 전망을 가지고 있는데요.
거기다가 이번에 상장되는 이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가 아이피오 할 경우에 기업 가치가 일조 원에서 일 점 오조 달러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거의 사우디 아람코를 넘어서는 엄청난 시-, 기업 가치인데요. 자, 여기서 지금 현재 스페이스X랑 관련된 종목들은, 자, 스페이스X의 에코스타가 무선 주파수 이십삼조 육천억 원에 이제 팔았습니다. 그리고 스페이스X와 연관이 되어 있다는 이유로 이 에코스타는 십사 점 구 달러에서 백이십삼 점 오오 달러까지 무려 칠백이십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이 에이치티 스페이스 모바일은 스페이스X와 다중발사 계약을 체결했는데 지금 현재 보시면은 저점 이 점 이사 달러에서 백일 점 이오 달러까지 무려 사천사백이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는 이 종목은 스페이스X와 함께 우주로 매출 확대 구간, 지금 현재 초고해상도 위성 영상을 판매하면서 매출을 올리고 있고 한양증권에서도 점유율 확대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스페이스X의 팰컨 나인 로켓으로 이미 발사가 되었고요. 그러면서 국내에서 유일하게 이렇게 모든 풀 라인업을 가지고 있는 국내 유일한 기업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확실한 재료를 가지고 있고 낮은 시총과 세력의 매집이 완료되어 있는 이 종목, 여기 밑에 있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일구삼 칠이구구로 간단하게 우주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는 여러분들께 제가 이 종목 이름과 그리고 세력들의 매집 평단가 그리고 타점까지 이렇게 삼 종 선물 세트 여러분들께 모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우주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방금 제가 분석해드린 종목도 물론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 이천이십오 년은 끝났어요. 이제는 이천이십육 년을 우리가 준비해야 될 때입니다. 이 이천이십육 년도에 어떤 종목이 올라갈지 이 상반기 대시세 종목을 우리가 지금부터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그래야 여러분들께서는 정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셔야 될 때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렵게 이 이천이십육 년도의 핵심 주도주가 될 종목을 찾아왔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일일에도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렇게 원익 홀딩스의 매수가와 매도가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이 이천이십오 년도의 대시세 종목이 될 수 있는 이 이유와 근거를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일일 기사까지 인용을 해가면서 증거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 벌써 이 시간이 일 년이 지났습니다. 시간이 참 빠르게 지나가는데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여드렸을 때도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이 진행 중이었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십일월 달부터 이렇게 세력들의 공격적인 매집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사 개월 동안 매집이 집중적으로 진행되었고, 그러면서도 여기 바닥권에서 촘촘한 오십구 점 오 퍼센트라는 매물대가 형성이 되었고, 매집 이후에 주가가 열여덟 배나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런 대시세 종목에는 조건이 있는데요. 일단은 시총이 낮아야 돼요.
그리고 확실한 재료가 있어야 하고 세력의 매집이 완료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이천이십육 년 대시세 종목. 자, 여러분들 모두 삼성전자 알고 계실 거예요. 이미 많이 올랐고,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십일만 전자를 달성하고 나서도 이 신고가를 달성하고도 지금 현재 돌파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 모든 증권사들이 지금 현재 목표 주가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영업이익 백조 잭팟 전망. 그러면서도 지금 현재 이 에이치비엠의 점유율이 지금 현재 이십이 퍼센트로 이 위를 탈환하면서 이 이 나노 수율 오십 퍼센트의 딜레마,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이 메모리 호황이 가린 파운드리 위기론에 이 삼성전자의 영업이익이 백조 잭팟을 전망하고 있는 가운데 지금 현재 삼성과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이천이십육 년에 사상 최대 실적 기대감으로 지금 현재 주가가 올라가고 있어요. 결국에는 이천이십육 년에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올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 지금보다 더 주가가 오를 것이라고 추정을 하고 있고, 실제로도 지금 현재 여기 신고가 돌파 구간에 지금 현재 들어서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삼성전자 다 좋은데 문제가 뭐예요? 이 삼성전자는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이 대시세 종목 조건에서 시총이 너무 높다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상승을 한다고 하더라도 많이 올라가지는 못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이천이십육 년 대시세 종목은 바로 이것이에요. 삼성전자의 최고 수혜주로 전망되고 있는 종목인데, 보시다시피 외신에서도 지속적으로 재료가 나오고 있고, 그러면서도 지금 현재 이 신한투자증권이나 대신증권에서도 지속적으로 매집 중인 종목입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은 왜 이 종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이 명백한 재료가 지금 외신도 국내에서도 그리고 증권사에서도 터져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거기다가 세력들의 공격적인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직은 매집이 완료가 되진 않았어요. 근데 아직 매집 초입 구간이라는 것이죠. 마치 작년에 원익홀딩스 십일월 때와 똑같은 모습. 지금 현재 이 매물대가 촘촘하게 형성이 되고 있는 이 구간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바닥권에서도 역대급 거래량이 터지면서 세력들의 매집이 진행 중인 종목입니다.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대시세 종목의 조건, 낮은 시총과 확실한 재료와 세력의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는 모든 조건이 완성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은 주가가 한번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우리는 여기서 다시 한번 더 매수를 할 수 있는 이 기회가 없어요. 그래서 결국에 이런 종목은 저점에서 우리가 미리 잡아두는 사람만 결국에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구조라는 것이에요. 지금부터 우리가 해야 될 행동은 딱 하나예요. 지금 현재 여기서 물량을 천천히 모아나가는 거. 그래야 정말 큰 상승 파동이 나왔을 때 이 수익이 순전히 여러분들의 몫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대시세 종목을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알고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고 싶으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여기 아래에 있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일구삼 칠이구구 공일공 팔일구삼 칠이구구로 간단하게 딱 네 글자 이천이십육이라고 이렇게 딱 네 글자만 보내주세요. 여러분들께 모두 무료로 이 대시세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제가 작년과 똑같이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는요, 여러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남들이 올라간 뒤에 쫓아가는 이 추격 매수가 아니라 미리 저점부터 준비해서 크게 가져가는 매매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